마가복음 8장 27절부터 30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예수와 제자들이 빌립보 가라사랴 여러 마을로 나가실새 길에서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제자들이 여짜와 이르되 세례 요한이라 하고 더러는 엘리야 더러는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또 물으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 하매 이에 자기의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경고하시고. 아멘. 오늘 말씀은 말하지 말라 경고하시고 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남자와 여자가 데이트를 하는데 데이트 장소를 인터넷 SNS나 이런 데다 미리 막 공지를 하고 또 장소를 공지를 하고 또 시간을 공지를 하고 막 동네방네 다 알리고 하지는 않거든요. 또 남자 여자가 데이트를 해요. 그래서 서로 너무 기분 좋은 대화나 기분 좋은 추억거리나 선물을 받았다거나 이런 것들을 동네방네 막 떠들지 않아요. 그거는 둘만의 비밀이에요. 남자가 자기에게 속삭였던 사랑의 말들이나 아니면 그냥 그 남자의 향취라든지 어떤 세심한 것들, 자기를 아주 그 남자가 매력적으로 보이게 한 그런 세심한 것들을 동네방네 떠들면서 막 광고를 하고 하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에 예수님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래요. 근데 사람들은 엘리야라고도 하고 선지자라고도 한다 그래요. 그러니까 너희는 나를 누구라 생각하느냐 했더니 베드로가 그리스도십니다 라고 고백을 해요. 이것은 예수님이 누구인지 알아본 사람들만 대답할 수 있는 말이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마가복음에는 간단하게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경고하셨다는 표현만 나오지만 마태복음에 보면 베드로에게 네가 참 잘 말했다. 네가 이렇게 말한 것은 하나님 아버지가 너에게 알게 해주신 것이다. 그래서 칭찬하는 장면이 나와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고백한 것은 믿음의 고백이고 예수님을 제대로 알아본 고백이었어요. 근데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경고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말해야 할 때가 있고요. 말을 하지 말아야 될 때가 있어요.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를 지고 돌아가셨다 부활 승천하신 후에는 뭐라 그래요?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이렇게 얘기하시거든요. 그때는 온 사방에다가 얘기를 해야 돼요.
오늘 새벽에 우리나라가 16강에 진출을 하게 됐는데요. 이런 소식을 우리 두 부부만 조용히 속삭이고, 아, 우리 둘이만 알고 있는 비밀이야? 비밀이 아니죠. 그건 이미. 경기를 온 세계가 다 봤고 우리나라가 16강에 올라가는 건 온 세계가 다 아는 거예요. 그거는 누구에게만 알려진 비밀도 아니고요. 누구에게만 느껴지는 사랑이 아니에요. 그거는 모든 온 천하에 내가 외쳐야 되는 일이고 또 나라를 대표하는 일이고 막 이렇단 말이에요. 근데 그것을 마치 비밀인 것처럼 우리나라 나만 알고 있는 비밀인 것처럼 우리나라가 16강 나간 거는 자기하고 목사님하고 나만 알고 있게, 우리 부부만 알고 있게, 다른 사람은 모르게 하게. 말이 되나요? 말이 안 돼요. 이것은 외치라 할 때 외쳐야 되는 말인 거예요. 이거는 모든 사람이 알아야 되는 광고의 말이에요. 모든 사람이 응원하고 모든 사람이 기뻐해야 되는 일인 거예요. 이렇게 예수님이 말해야 될 때와 말하지 말아야 될 때가 있다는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스도이신 것을 후에 예수님이 영광을 받으신 후에는 땅끝까지 이르러 증거를 하라는 거예요. 그러나 지금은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신 줄을 알아보는 사람이 12명 외에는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비로소 그리스도라고 베드로가 고백하자 본인이 고난을 받고 죽어서 사흘 만에 부활하실 복음에 대해서 증거를 하시거든요. 너희가 내가 그리스도인 줄 알면 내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날 것도 알겠구나, 믿겠구나. 내가 그리스도인 걸 안다면 내가 하나님 아버지께로 왔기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가 주신 능력이 내 안에 있는 것을 니네가 믿겠구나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증거를 하셔요. 이 그리스도라는 고백을 한 제자들에게. 그러나 지금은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경고하시는 거예요. 교회에 사람들이 이렇게 와요. 예전에 이제 상가 교회를 하고 있으면 사람들이 방문을 하는데 어떤 사람들은 그래요. 아우, 이 교회는 이렇게 교회도 조그마고 그런데 왜 이렇게 헌금함만 커요? 헌금함이 너무 커. 막 이렇게 얘기해요. 물론 친한 사람들이 오기 때문에 허물이 없이 말을 하는 거겠죠. 근데 막 헌금함이 크다고 막 얘기를 해요. 또 어떤 학생들은 또 왔는데 뭐라고 얘기하냐면 본당은 어디 있어요? 이렇게 질문을 해요. <laughs> 우리 교회가 상가교회 이렇게 조그맣게 있으니까 이제 거기는 학생부실이고 원래 본 교회는 어디 있냐고 묻는 친구도 있더라고요. 제가 보면서 참, 그 친구들은 항상 큰 예배당에서 예배를 드리다가 이제 선생님 교회라고 왔는데 조그만 상가니까 아, 여기는 애들이 학생들만 드리는 예배당인가 보다 한 거예요. 그래서 아, 그 큰 본당은 어딨냐고 애들이 막 물어보더라고요.
또 어떤 분들은 와가지고 이 교회는 왜 이렇게 십자가가 크냐 이렇게 얘기해요. 아니 교회도 조그만데 그냥 조그만 십자가를 달던지 예쁘게 그냥 하지 뭔 이렇게 큰 십자가를 갖다 걸었냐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때요? 교회를 왔는데 교회를 바라보는 시선이 다 달라요. 교회 안에서 보는 것들이 다 달라요. 교회 안에 들어와서 교회에 대한 이미지나 이런 느낌이 다 달라요. 반면에 그런 거에 대해서 전혀 신경 쓰지도 않고 개의치도 않고 느낌이 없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은 주로 오자마자 기도를 해요. 그래서 영적으로 이 교회가 나랑 맞는지 예를 들면 그렇게 영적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이 여러 부류의 사람들이 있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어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병자도 고치시고 귀신도 쫓아내시고 또 죄인들과 함께 하시고 의원이 병자들에게만 필요했다 하시면서 죄인들과 함께 하셔서 죄를 씻어주셔. 그 예수님의 공생애 동안에 있었던 모든 일을 지켜보는 수많은 사람들이 어떤 사람은 선지자라고 하고 어떤 사람은 뭐라고 얘기한다고 그랬지? 어떤 사람은 엘리야라고 자기가 보고 싶은 대로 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하면 내가 저 예수의 엄마와 아빠를 아는데 자기의 아버지가 누구라고 하는 거야 지금? 지금 어디로 간다는 거야? 이 땅의 것으로 생각해서는 하나님의 것을 생각할 수도 알 수도 없어요. 근데 베드로가 오늘 예수님이 그리스도라고 고백한단 말이에요. 그 예수님이 마태복음에 보면 칭찬하셔요. 그걸 발견하시면 네가 복되다 그러면서 너에게 그것을 알게 하신 분은 하나님 아버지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알아볼 수 있는 그 능력은 우리의 속사람에서 온다는 거예요. 제가 세상에 가서 이렇게 사람들을 사귀면서 살아보면요, 참 사람들은 듣고 싶은 말만 들어요. 그리고 자기 생각에 꽉 차 있으면 뭐라고 하는지 그 말이 안 들려요. 고구마가 있네 라고 얘기하는데 뭐라고요? 고구마 색깔이라고요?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제가 오늘 그랬어요. 나는 누가 저보고 저 먹으라고 이렇게 군고구마를 갖다 놓은지를 몰랐어요. 근데 실장이 들어오더니 군고구마가 있네 이러는 거예요. 근데 제가 그때 음식을 식히려고 쫙 펴놨거든요. 그러면서 아우 저 군고구마가 탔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서 내가 아니에요, 음식 타지 않았어요. 그 색깔이 왜 군고구마 색깔이라고 그래요? 군고구마 색깔 아니잖아요. 내가 이제 그랬어요. 둘이 말이 안 통하는 거예요. 내가 그 음식 펼쳐놓은 것만 계속 신경을 쓰니까 그 고구마는 눈에 들어오지도 않은 거예요. 누가 갖다 놨는데 갖다 놓은지도 모른 거예요. 그런데 군고구마 얘기를 하니까 무슨 얘기를 하는 거야? 이렇게 알아듣지를 못하는 거예요.
근데 그 군고구마가 있네? 라고 얘기한 사람은 그 군고구마가 먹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드시고 가시라니까 군고구마를 아유 맛있게 먹고 가자. 그러니까 각자 자기가 먹고 싶은 거, 자기가 듣고 싶은 거, 자기가 생각하는 것이 들리고 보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신 것을 알아보려면요, 예수님과 같은 마음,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알려면 예수님이 영이신 것처럼 우리도 영으로 성령 받아야만 그 말씀이 무슨 말씀인지 알아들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관심이 있으신 것, 예수님의 마음이 가는 그곳에 우리의 마음도 가고 우리의 관심도 가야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알 수 있어요. 나랑 예수님의 생각과 마음이 완전히 다르면 예수님이 계속해서 말씀하셔도 그게 무슨 말씀인지를 알아듣지 못하고 자꾸만 오해하게 된다는 거예요. 근데요, 우리가 죄로 마음이 더러워지거나 내 정욕으로 내 마음이 더러워지거나 혹은 마귀가 유혹하는 바람에 마귀가 나를 이용하려고 할 때에는 이렇게 내 마음이 예수님의 마음과 달라져요. 내 생각이 예수님의 생각과 달라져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저에게 하시는 말씀을 내가 자꾸 오해하게 돼요. 그래서 그러니까 우리가 말을 액면 그대로 알아먹어야 돼요. 예수님이 말하지 말라 경고하시고, 말하지 말라 경고하셨기 때문에 열두 제자들은 나가서 말하지 않아요. 예수님이 그리스도라고 막 말하지 않아요. 예수님이 잡혀갈 때에도 니네가 왜 그리스도를 잡아가냐고 항의하지 않아요. 하여튼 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어요. 물론 무서워서 싸우지 못했던 제자들이기도 하지만 여하튼 그런 일련의 사건들이 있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쫓아가는 것은요, 영으로 가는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을 마음을 알아요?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어떻게 성경이 깨달아져요? 우리가 어떻게 찬양을 할 때 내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어요? 영으로 하는 것만 가능한 거예요. 그 외의 것은 하나님께 상달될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의 물론 영이 나를 지배해서 그 영이 내 육신을 지배해서 나오는 것은 아주 합력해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영광이 올라가는 거죠. 우리가요, 자다가 깨요. 그러니까 밤에 자다가 깨요. 근데 속 사람은 깨어났어요. 정신은 깨어났다 이 말이에요. 근데 몸이 안 깨어나요. 몸이 말을 듣지가 않아요. 그럴 때 그런 경험을 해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얼마나 황당해요. 내 정신은 다 깨서 내가 지금 이렇게 다 보이는데 내 겉사람이 움직이지를 않는 거예요. 말을 안 듣는 거예요.
그런 현상이 내가 육체를 쳐서 복종시키지 못할 때에 드러나요. 예수님이 내 안에 오셔서 성령님이 오셔서 나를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통해서 일하시는데 내 육신은 성령님의 말을 듣지를 않는 거예요. 내 육신은 자꾸만 딴 데로 가는 거예요. 속사람과 겉사람이 일치되지 않으면요. 속사람이 겉사람을 다스리지 못하면요. 완전히 그 가위 눌린 것처럼 분리돼 버리는 거예요. 반드시 영혼이 육신을 다스리도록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순종하도록 만들어야 돼요. 복종하도록 만들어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내 죄성과 내 정욕과 이것이 부딪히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 일과 내 마음이 하나가 돼야 내가 한영된 그리스도와 한영된 그 영으로 내가 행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내가 한 영이 그리스도와 되어졌어요. 근데 내 육신은 내 맘대로 가요. 그래서 아프신 분들도 있고요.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나요. 그럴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요, 내 마음을 주님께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내 마음이 내 마음대로 했던 모든 것, 내 뜻대로 했던 모든 것을 버려버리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가 말씀하시는 대로, 주님이 명령하시는 대로 그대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막 여기서는 달려가고 부지런히 해야 되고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으나 주님이 멈추라 그러시면 다 멈추는 거예요. 가끔 이렇게 멈추는 거는 참 좋은 일이더라고요. 말을 멈추는 거. 이것도 내가 예수님께 마음을 맞추는데 많은 도움이 돼요. 내가 말을 사람들하고 많이 하고 말을 이렇게 하는데 그걸 이렇게 제가 한번 적어본 적이 있는데 거의 필요 없는 말이더라고요. 안 해도 되는 말이에요. 근데 사람들과 함께하고 사람들에게 관심이 있고 내가 이렇게 세상으로 들어가면요, 말이 많아져요. 그러니까 이게 내가 말이 많으면 주님의 음성을 잘 듣기가 어려워요. 그리고 그것 때문에 내가 혼란스러워져요. 사실은 말도 그렇고 행동도 그렇고 생각도 그렇고 마음도 그렇고 내 것으로 막 올라오는 감정과 내 것으로 막 떠오르는 생각들이요, 나를 혼란스럽게 만들어요. 주님의 생각과 주님의 마음에 나를 온전히 맞추지 못하게 만들어요. 말도 마찬가지예요. 말을 많이 하면 할수록 거의 대부분은 필요 없는 말이더라고요. 하지 않아도 되는 말이더라고요. 한번 적어보세요. 내가 오늘 하는 말을. 그냥 안 해도 되는 말이에요. 꼭 필요한 말은 거의 없더라고요.
그런 말들이 많더라고요. 우리가 이렇게 예수님과 동행하는 것, 예수님과 내 마음을 맞추는 것은 내가 주님의 뜻대로 살 수 있는 방법이고요. 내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람으로 사는 방법이에요. 우리가 집을 사요. 집을 사면 집 문서에 등기부 등본에 내 이름이 딱 올라가야 돼요. 예전에 저희 시할아버지가 살아계셨어요. 저희 목사님이 장손이고 제 아들이 장손인데, 그래서 시할아버지가 살아계실 때 저희 아버님은 일찍 돌아가셨지만 저희 집에서 이제 다들 모여요. 그래갖고 작은 아버님이 6분이고 고모님이 한 분이셨는데 이제 전주에서 다 올라와서 서울에 이제 김포에 살던 저희 집에 다 모여서 잔치를 해요. 그리고 이제 1박 2일, 2박 3일 이렇게 있다가 가셔요. 근데 그때 들리는 소리에 의하면 그 할아버지께서 다 재산을 우리 남편 목사님 이름을 대면서 우리 승현이 거라고 사람들 앞에서 다 호언장담을 하시고 유언처럼 다 말씀을 하셨어요. 그런데 저희는 10원도 받은 적이 없어요. 우리 아들이 금반지 받은 거, 돌 때 금반지 받은 거 외에는 받아본 적이 없어요. 혹시나 할아버지가 우리에게 유산을 줄까봐 우리는 그 임종도 지켜보지 못했어요. 할아버지가 위급한 상황에 우리를 부르지 않았어요. 여러분, 할아버지가 우리를 주시겠다고 하셨어요. 근데 우리는요, 한 푼도 못 받았어요. 할아버지는 그렇게 주고 싶어 하셨어요. 근데 옛날 어른들이 뭐 자기 재산 정리해서 자식들에게 주고 뭐 이름을 명의를 바꿔 이 생각이 없으신 거예요. 자기가 아들들 앞에서 이게 승현이 거라고 그러면 승현이 거지라고 생각하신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10원 한 장 우리 앞에 오지 않았어요. 이름, 명의를 바꿨어야죠. 집 문서를 바꿨어야죠. 다르게 우리 것이 되려면요, 등기부 등본에 내 이름 석자가 딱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름을 바꿔주세요. 우리에게 목사라는 이름을 주셨어요. 이것이 나에게 딱 새겨지려면요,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 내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내 안에 새겨지지 않으면요, 우리는 예수 하나님 아버지가 주신 새 이름으로 살 수 없어요. 마치 할아버지가 말로만 약속하시고 호응 이렇게 큰 소리 치셨던 것처럼 그것이 이루어지지가 않잖아요. 우리의 것이 되지가 않잖아요. 아무도 우리가 가서 차지하지 못하잖아요.
우리에게 이름을 바꿔주시고 목사라는 직분을 주실 때에는요, 우리의 뭐라 그럴까, 하나님의 명부에 딱 바꿔버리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생명책에 목사라고 딱 바꿔버리신 거예요. 우리의 이름이 바뀐 거예요. 그것을 내가 목도하고 그대로 행해야 돼요. 그대로 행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내 이름이 바뀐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피값 주고 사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내가 바뀌어져 버린 거예요. 내 자리가 바뀌어졌고요. 내 주민등록증이 바뀌어져 버린 거예요. 내 모든 소유가 바뀌어지고 내 나라가 바뀌어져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 나라가 바뀌어지고 모든 것이 바뀌어진 이름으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 아버지가 바꿔주신 그 이름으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름 바꿔졌는데 계속 옛날 이름으로 살면요, 내 등기부등본에 새겨진 이름으로 이름이 새겨졌어요. 그럼 그 집은 내 것이어야 되는데 내가 그 바꿔진 이름대로 살지를 않으면 내 것이 될 수가 없어요. 하나님 아버지는 이미 우리의 이름을 바꾸셨어요. 우리의 속사람을 바꾸셨어요. 우리가 그래서 봐야 되는 것이 달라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봐야 되고 예수 그리스도로 들어야 되고 예수 그리스도가 행하시는 대로 행해야 되는 거예요. 이름이 바꿔졌어요. 완전히 우리의 근본이 바꿔졌어요. 그 뜻대로 우리가 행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외치라 할 때는 외치고, 침묵하라 할 때는 잠잠하고, 숨어 기다리라 할 때는 숨어 기다리고, 일어나 싸워라 할 때는 일어나 싸우고, 명령을 바르게 들어야 돼요. 바르게 들으려면 언제나 주인께 집중해야 돼요. 내 마음과 내 생각이 없어야 돼요. 내 생각으로만 생각이 가득 차고 내 마음으로 가득 차 있으면 주인이 명령하실 때 못 알아먹어요. 엎드려라 그러는데 엎드려라는 소리가 엎드리라는 소리로 안 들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명령대로 행하기 위하여 죄도 씻고 내 정욕도 십자가에 못 박고 날마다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쫓아가는, 그러므로 말미암아 내 이름이 바뀌고 내 나라가 바뀐 대로 그 소유권을 나에게 주신 대로 그것을 누리고 그것을 성취하고 그것을 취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이 주신 이름대로 그리스도 예수의 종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